어, 나주배가 도착을 해서요. 명절 때 쓸 거 남겨놓고요. 제가 한번 반절 깎아 봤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볼게요. 먹어봐야 되겠죠? 음, 명절 때 쓸, 쓸 거는 빼놨으니까 <laughs> 그래도 조사님께 혼나지는 않겠죠? 군침이 막 돌아요. 입에 침샘이 고였어요. <laughs> 너무 먹고 싶어서 깎아봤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제 손 깨끗해요. 음, 음, 역시 나주배야.
뭐? 야, 내가 똥쟁이냐?
음, 아삭아삭해요. 아삭아삭.
야, 또 하면 오늘 내가 기분이 좋아서 참는 거야.
음, 꿀맛이야.
나의 소주
사장님 올 한 해 동안 음,
에 오해일 거야. 오해.
농사 지느냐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아주 달콤하고 아삭아삭하게 아주 잘 먹겠습니다.
지금은 헤어졌지.
완전 물 위에 물, 꿀물 잘 먹을게요.
헤어진 지 꽤 됐어. 그나저나 나서 넌 어떻게 먹방 크리에이터가 된 거야?
행복한 어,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 비 피해 없기를 바라고요. 음, 지금 태풍이 지금 불어요. 비도 많이 오고 어, 비 피해 없기를 바랍니다.
디저트 만드는 거 저도 먹을 거.
왕대박 나세요.